자, 님들 그러면 오늘 게임을 시작하기 전에 쉬인에서 온 옷을 한번 구경해 보도록 할게요. 진짜 근데 이 옷들이 정말 예산을 극단적으로 줄인 옷인 게 여기 위에 끈도 그거야. 다 묶어야 돼, 자기가 직접. <laughs> 끈이 이렇게 안 이어져 있고 극한의 프리 사이즈 옷을 만들기 위해서 여기를 끈을 다 자기가 직접 묶어야 되고, 요거 하나 왔고요. 그리고 속치마 이런 것도 하나도 없어요. 무조건 안에 이너 갖추고 입어야 되는 그런 거고요. 근데 나 여기 조금 놀란 게, 나 이거 여기 옷들 자체 제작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은 여기 뒤에 택이 다 붙어있어, 쉬인으로.
레하.
아, 팔로우 감사합니다. 이게 님들아 인터넷 쇼핑몰에서, 한국 인터넷 쇼핑몰에서 옷 사보면 알겠지만 그냥 다른 택 붙어있을 때가 훨씬 더 많거든요. 왜냐면 동대문에서 떼온 거니까. 택갈이 한 거지. 한 건데 뭐랄까 이 옷의 질이 되게 균일해요. 택갈이일 수도 있는데 여러분 옷을 여기가 뭐 8,000원, 10,000원 이렇게 팔잖아. 택갈이 하는 돈이 더 들지 않을까? 난 이게 그래서 아예 자체 제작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는 게, 이거 말고 이제 원피스를 하나 또 샀는데 그것도 동일하게 어깨끈이 이렇게 박음질이 되어 있지 않고 그 안감이 없어. 똑같아. 형태가 거의 똑같아. 그래가지고 이거 자체 제작 아니야? 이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자, 두 번째로 산 원피스. 여기도 택이 붙어있죠, 이렇게. 물론 택갈이여도 그 최저가 쇼핑몰 치고는 그 노력이 가상하다? 이런 느낌? 그냥 균일하게 얘도 어깨가 그 박음질이 되어 있지 않고 그 다음에 안감이 없고요. 천은 똑같아요, 솔직히. 인쇼에서 그냥 싸구려 뭐 2만원, 3만원짜리 사는 거랑 질은 비슷합니다. 근데 인쇼에서 사는 건 그래도 거의 속치마는 좀 있죠. 착용요? 착용은 이제 지금부터 합니다. 택 진짜 이거 대충 단 거 봐, 님들아. 근데 택을 보통 이렇게 판판하게 달지 않나요? <laughs> 대충 달아가지고 이거 손가락 들어가는 거 봐, 택에. 연필 꽂이냐고.
자, 이 초록색 옷부터 갈아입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근데 어깨끈이 되게 애매해. 이걸 이렇게 묶었잖아. 이거를 어떻게 처리해야 되죠? 자를 수도 없고 되게 찰랑찰랑거려서 계열받는데? 아이고, 달새벽님, 새로운 반모다는 언제나 환영이야.
너무 예뻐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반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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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모 고마워요. 감사해요. 우리가 만난 지 벌써 2개월. 고맙습니다. 그래서 어깨끈이 굉장히 괜찮네요. 옷은 되게 그냥 편하게 입는 옷인데 어깨가 개 괜찮네. 김레일의 썸머 룩북. 신발 새 거냐고요? 아니요, 신발 원래 있던 거. 트수가 입으면 무릎까지 온다고요? 아니에요. 이거 어깨끈으로 조정 가능한 프리 사이즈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키가 얼마만큼이든 어깨끈으로 길이 다 조절 가능한.
이거 완전 호로록이잖아.
아이고, 김니매님 4,000원 호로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호로로 고마워요. 감사해요. 여름에 놀러 갈 때 입으면 좋겠죠? 이 리본끈만 해결하면? <laughs> 이걸 어떻게 해결하느냐가 문제네. <laughs> 여름 가디건? 있지, 있지. 여름 가디건으로 한번 레이어드 룩을 해볼까요? 흰색은 없냐고요? 네, 안타깝게도 흰색은 없네요. <laughs> 왜 다 검정이냐고요? 몰라, 다 검정밖에 안 샀어. <laughs> 저승사자 같다고. 아, 이 모자가 되게 사진으로 봤을 때 마음에 들었는데 나 이거 약간 베이지로 살 걸 후회하긴 해요. <laughs> 이게 진짜로 뭔가 좀 저승사자 갓 같아가지고 막상 샀을 때는 와 귀엽다 이러면서 샀거든요. 근데 베이지로 샀으면은 잘 쓰고 다녔을 것 같은데 이게 블랙이라서 진짜로 갓 같아 뭔가. 그래가지고 그 외부에서 착용을 못했어요. 끈을 안 묶는 게 나아요? 아, 그래요?
아, 널널하게 묶어. 슈의 옷 입히기야 지금. 아, 목을 뒤로 넘기라고요? 끈을 모자 안으로 넣으라고요? 위로 묶으라고요? 모자를 너무 눌러 쓰지 말라고요? 아무튼 이렇게 초록색 원피스고요. 길이도 제가 긴 걸로다가 엄선해서 골랐기 때문에 되게 널널해서 진짜 마음에 들어요. 어깨끈 묶는 것만 빼면은 좋다. 이렇게. 그 다음 두 번째 옷 입으러 가볼게요. 두 번째 옷은 거의 비슷한 느낌의 원피스인데요. 얘가 좀 더 길고요. 얘는 파란색이에요. 입으러 가보겠습니다. 그리고 끈이 조금 더 넓어요. 아, 옷이 어깨끈이 문제, 어깨끈이. <laughs> 어깨끈이 되게 애매해서 누가 옆에서 이거 리본을 묶어줘야 될 것 같고, 혼자서 어깨끈을 묶기가 되게 힘들고, 그리고 무릎 밑에까지 오는 길이에요, 이거는. 그리고 아이고, 생키함님 고맙습니다.
게임을 못하는 사람 중에서 가장 잘하는 레일플래닛에서 날아온 최고의 스트리머 김레일.
감사합니다. 저요? 저 어렸을 때는 아빠랑 똑같이 생겼는데 지금은 늙어가면서 엄마를 닮아가는 중입니다.
엄마 닮았나요? 아빠 닮았나요? 왜케 이뻐요?
어깨끈이 애매해서 괜찮다고. 아, 근데 상상 이상으로 애매합니다. 집에 재봉틀이 있으시다면은 재봉틀로 박는 게 나을 정도로 진짜 개 애매해요. 아까보다 낫다고요? 제가 초록색이 별로 안 받아요. 여러분이 초록색이 괜찮다고 하셨지만은 저 현실에서 초록색 입어서 괜찮다는 말을 들어본 적이 없어요. 저 원래 파랑색이 훨씬 잘 받습니다.
그래서 천은 그냥 진짜 한 겹 천이에요. 한 겹 천. 그 폴리에스테르 천. <laughs> 빨강이요? 빨강도 그렇게 잘 맞진 않아요.
아따 귀여워.
아이고, 종감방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히. 뭔 재질인지 안다고? 이거 알죠? 그 폴리에스테르 재질. <laughs> 그런 재질이에요. 아, 고마워요. 감사해요. 근데 길이는 진짜 편한 길이고, 이거 그 속치마 내가 새로 붙여서 입고 싶다. 속치마 있으면 더 편하게 입을 텐데. 안 까끌거리냐고. 아니에요. 그 합성 섬유의 그 보들보들하고 그 약간 레이온 그런 느낌이야. <laughs> 정확히 재질이 뭔지 자세히는 모르지만 그 여러분들이 아는 그 재질이 맞습니다. 정확히 그 재질이에요. 속치마 수선 맡기자고? 속치마 수선이 아마 이거 한 개 사는 것만큼 비용이 들 것 같긴 하지만 그 천 자체는 되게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어깨끈이 무너져도 괜찮아요. 이거 고무줄이거든요. <laughs> 속바지 입는 건 어떠냐고? 속바지 지금 입긴 했어. 어깨끈 묶어주고 싶다고? 누가 옆에서 묶어줘야지 예쁘게 묶을 수 있는 그런 어깨끈입니다. 고무줄 엄청 짱짱한 고무줄이라서 어깨끈 흘러간다고 내려갈 일은 절대 없습니다. <laughs> 그냥 진짜 그냥 아무데나 막 입는 원피스. 가격? 근데 솔직히 추천까지는 아니고요. <laughs> 이게 너무 저렴하고 그냥 저렴한 만큼의 그냥 옷이에요. 막 대단히 추천하는 그런 건 아니고요. 그냥 진짜 나는 평소에도 원래 싼 옷만 입는다 이런 분들한테 추천드립니다. 추천까지는 아니지. <laughs> 나는 그래도 옷은 좋은 거 사야 좋게 입는다 이런 분들은 당연히 절대 해당 안 되고, 이쇼도 조금 가격대 있는 데는 랑은 비교할 바가 못 되고.
랠님 패션 모델 해야 하는 거 아닌가요?
아이고, 생키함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저요? 제가 모델을 어떻게 합니까, 여러분들. <laughs> 싸게 한 번쯤 입은 많은 느낌, 그쵸? 한 번 입고 버려도 괜찮다 이런 옷만 사는 게 좋을 듯. 겨울, 가을 옷은 절대. <laughs> 절대 아니고. 아유, 생키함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모델이요? Play with love. <laughs> 인스타 포즈? 인스타 포즈가 어떤 건데요? 비빅 비빅. 나는 김레일 로봇이다. 인스타그램 약간 이런 거 아닌가? 이런 느낌 아닌가? 이렇게 뒤 돌아가지고.
우리 렐림 귀니스시다 엉엉.
<laughs> 아유, 기니맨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귀니 쓰시다가 뭐야? 멋있다는 뜻이겠죠? 대충? <laughs> 쇄골 강조 포즈? 쇄골 강조 포즈는 뭐지? 쇄골 힘! 우와, 승모근을 뽑아내는 느낌으로! 무슨 일 있냐고요? 쉬인에서 온 옷을 시착해보고 있습니다. 아무튼 원피스였고요. 마지막 옷. 여러분이 수영복이라고 했던 이 옷. 제가 던던댄스풍 코디로 입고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니트. 딴딴댄스, 딴딴댄스, 딴딴댄스. 요즘 사람 같다고? 요즘 사람 룩. 어이. <laughs> 괜찮죠? 저는 여름에 원래 나시 많이 입고 다니거든요. 이거 묶는 방법 모른다고? 이거 묶는 방법이 또 따로 있어? <laughs> 홍대. 홍대에서 옷 잘 팔게 생겼죠?
하늘색 너무너무 잘 받으시네 대박.
아유, 태급짜리님 고맙습니다.
너무너무 대박.
감사합니다.
우.
고마워요. 감사해요. 제가 이런 룩 되게 좋아해서 크롭 나시 같은 거 되게 많은데 님들이 맨날 초코 옷이라고 초코에 양보하라고 그러는데, 아유, 퇴근짜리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제 옷이라고요. <laughs> 초코 옷 아니라고요. 저 이런 나시 되게 많다고요. <laughs> 이렇게 입고 방송하자고요? 할 수 있죠. 왜 못하겠어요.
파랑이 진짜 찰떡이네요.
아이고, 발리아님 고맙습니다.
이쁘다. 쉬인 첫 쇼핑 만족도는 5점 만점에 몇 점 물결표.
감사합니다. 쉬인 만족도는 별점 5점 중에 여름 한정 3점.
저 언니가 입은 거 주세요 했다가 난 망할 거 같은 패션.
여름 한정 3점. 아, 음방이에요? <laughs> 아, 그래.
게임을 못하는 사람 중에서 가장 잘하는 레일플랜에서 날아온 최고의 스트리머 김레일.
아무거나 틀었는데 던던댄스로. 뮤비가 아니었군요.
예뻐요 히히으.
겨울, 가을 1.5점?
레하.
<laughs> 예. 겨울, 가을을 물론 안 사봤지만 살 생각도 없어요, 애초에. <laughs> 아이고, 보라비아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했다가 망할 것 같다고요? 이거 왜 망해요, 님들아. 망하지 않습니다. 이번 여름 김레일이 제안하는 인싸 패션. 위에는 핏하게, 아래는 검도 바지로 여러분의 멋을 뽐내보세요. 딴딴데 딴딴데 딴딴데. <laughs> 합의를 안 된다고요? 합의면 오히려 좋지. 이게 지금 상비가 괴로운 스타일이에요. 하비는 여기 이 바지 안에 통 넓은 바지에 다 수납이 됩니다. 보이지도 않아요, 여러분 하비인지. 허벅지가 힘들다고? 아이, 티가 안 나. 애초에 바지가 넓기 때문에. 여러분 도대체 무슨 입고 다니는데요, 그러면은. 가지고 오는 옷마다 다 안 된대. <laughs> 괜찮아요. 여름에 지금 사야겠다. 근데 쉬인에서 살려면 지금 사야지. 7월에 오니까는. 7월에 그래서 어디 대단하게 외국은 안 나가도 바닷가 정도는 한번 갈 거 아니에요? 그때 약간 화려하게 과감하게. 응, 지금 사야 입을 수 있어. 지금보다 더 늦게 사면 아마 여름 안에 안 오지 않을까? <laughs> 어깨끈 옷은 속옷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른다고? 이거는 끈 나시탑 같은 거 그냥 안에 입어도 되고, 아니면은 브라가 탑으로 된 브라 있죠? 그런 거 입으시면 됩니다.
그것도 그런 옷도 하나 샀죠, 쉬인에서. 그건 뭐 속옷이라서 보여드리진 않습니다만 투명끈? 투명끈도 나쁘진 않은데 저는 선호하진 않아요. 왜냐면 거기에 땀 차는 느낌이야. <laughs> 저는 그냥 차라리 끈을 약간 그런 거 있잖아. 이렇게 아예 보이게 그 뭐랄까 결합 부위 없는 그런 끈으로 된 걸 입고 말지. 투명끈 여기에 땀 차 약간. 그리고 한 계절 지나잖아? 약간 누래져. 그래서 저는 <laughs> 잘 입지는 않지만 그래도 막 끈이 없는 게 너무 불안하다. 이러면은 나쁘지 않은 선택이죠. 예. 아, 어떻게 탑만 입어요? 탑 내려가면 어떡해요? 이러면은 나쁘지 않은 선택입니다. 투명끈도. 근데 저는 없는 게 좋다고 생각해요. <laughs> 검정끈이나 뭐 흰끈이나 그런 게 나오는 게 낫지 않나. 근데 이렇게 쉬인에서 온 세 가지 옷 입어봤고요.
뱃살 있다고 했는데 뻥이잖아.
아이고, 미코도님 고맙습니다.
키키키키읒 예뻐 너무너무 예뻐 파란색 하트.
감사합니다. 이 뱃살이 다 수납이 돼요? 이 옷에. 이 펑퍼짐한 이 바지 안 보이셈, 님들아? 이 안에 살 다 수납 가능합니다.